안녕하세요. 오토타임즈 피디입니다. 오늘 컨텐츠는 좀 특별한 컨텐츠를 기획을 해보았는데요. 지금 제가 기아 이브이나인 지티를 시승을 하고 있는데 이 차를 가지고 서울역으로 갈 거예요. 가는 이유는 오늘 기자님이 강릉에서 행사를 마치고 서울역으로 케이티엑스를 타고 오신다고 해요. 그래서 제가 나오시는 대로 붙잡아서 이브이나인 지티 시승기를 찍어볼까 합니다. 현재 서울역에 도착을 했고요. 주차를 하고 마중 나가볼게요. 서울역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근데 주차를 하자마자 바로 대합실로 가서 대기 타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오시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이거예요?
아, 맞아요. 피곤하실 텐데 지금. 네, 다시 일해야죠.
아, 또 이래야 돼. 피디님이 찍고 그냥 반납하면 안 돼요. 이거 귀찮아 죽겠네.
에이, 그래 돈 벌어야죠 저희.
지금 돈 벌어야지. 마이크 어딨어요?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네. 아무튼 이거 지금 충전 중이네?
아, 그렇죠, 그렇죠.
충전 중. 그러면은 충전하고 있으니까 밥이나 먹고 하시죠.
오케이, 좋아요.
네. 자, 밥도 먹었고 출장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피디에게 붙잡혀서 촬영을 시작을 했네요. 오늘 소개해드리는 차가 기아 이브이나인 지티, 이 이브이나인의 고성능 버전이죠. 이 오백 마력 이상의 출력을 내는 강력한 제품인데, 일단 이브이나인 지티의 디자인, 기존 모델과 좀 차별화가 많이 돼 있죠. 전반적으로 살펴보면은 헤드램프 주변에 이 star map signature 램프라고 하는 이 주간주행등은 그대로 있는데, 이 라디에이터 그릴에 자리 잡아 있는 이 디테일이 기존의 이브이나인과 다르고요. 물론 이거는 뭐 구독 서비스를 통해서 라이팅 패턴을 바꿀 수는 있습니다만 다른 패턴을 갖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범퍼 주변들을 보시면은 이 공기역학적인 요소를 고려한 일부 디테일이 다르다는 거 알 수 있을 겁니다. 그 외에는 일반 모터가 적용되어 있는 이브이나인 지티 라인하고 대부분 비슷해요. 가장 큰 포인트 중에 하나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이 지티 브랜드 특유의 형광색 컬러가 적용된 브레이크 캘리퍼, 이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외관에서 뭐 이렇게 특출난 건 없고, 실내를 살펴봤을 때 차 자체가 기존의 이브이나인과는 많이 달라 보이는 게 느껴져요. 지금 이 실내 캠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스티어링 휠도 위아래가 이렇게 평평하게 깎여 있는 전용 스티어링 휠을 채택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 열두 시 방향의 형광색 포인트가 똑같이 자리 잡아 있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는 지티 모드 버튼이 마련이 되어 있네요. 이 부분은 뭐 이브이식스 지티에서도 확인했던 부분이죠. 지티 버튼을 활성화시키면은 차체 자세 제어 장치까지 일정 부분 해제를 하면서 훨씬 더 역동적인 운전을 할 수 있는 기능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가족들을 위한 이런 큰 에스유브이에서 누를 일이 얼마나 있을까 싶은 생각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어쨌든 지티라는 브랜드 철학에 맞는 버튼이니까 이따가 한번 살짝 눌러서 어떤 느낌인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외에 이 십이 점 구 인치 클러스터 그리고 센터 모니터, 그 외에 다른 요소들은 이브이나인과 동일하고요. 일부 차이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조수석 쪽 트림을 보면은 이 부분은 원래 가죽이거나 뭐 이렇게 플라스틱 소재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지티 전용 트림이 적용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알칸타라 소재인 것 같은데 지티 로고까지도 꽤 멋스럽게 적용이 돼 있습니다. 그 외의 차이점을 찾아보자면은 아무래도 시트가 아닐까 싶어요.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에스유브이에 맞는 시트인가? 좀 더 퍼포먼스를 지향을 하는 스포츠카라든지 쿠페라든지 이런 차에 어울리는 시트가 아닐까 싶을 정도로 정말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다는 걸 알 수 있는데요. 똑같이 라임색 스티치라든지 포인트, 지티 레터링 많은 부분들이 적용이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버킷 시트처럼 보여서 이게 꽤 불편해 보이지만 생각보다 편해요. 운전자의 몸을 적당히 잡아주면서도 몸이 닿는 부분에 쿠션감이 꽤 적당해서 오랫동안 운전해도 불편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실제 버킷 시트는 앉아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좌우로 움직일 때마다 이 갈비뼈 부분이 꽤 아프다고 느껴질 정도로 정말 시트가 단단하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좀 불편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은 있었는데 시트의 디자인은 디자인대로 예쁘면서 착좌감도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더군다나 이 레그 서포트까지 마련이 돼 있어서 충전을 하거나 잠깐 오랫동안 주차를 한 상황에서는 꽤 편안하게 운전자와 탑승자 모두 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버킷 타입의 시트는 운전석과 조수석에만 적용이 돼 있고요. 이 열과 삼 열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이 라임 컬러의 테마로 디자인되어 있는 시트인 건 동일하지만 버킷 타입은 아닙니다. 사실 뭐 엄청난 하드코어한 차가 아닌 이상 이 열과 삼 열 시트까지 버킷인 경우는 뭐 흔하지 않죠. 이번 이브이나인 지티가 들어오고 이브이나인도 연식 변경을 하면서 새롭게 추가된 부분인데요. C타입 유에스비 포트 같은 경우에는 백 와트 충전을 지원을 합니다. 스마트폰도 훨씬 빠르게 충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요즘은 C타입을 쓰는 아이티 기기들이 정말 많잖아요. 태블릿이라든지 스마트워치 충전기라든지 하다못해 노트북도 이제 C타입으로 충전을 하는 시대잖아요. 이런 노트북이나 태블릿 피씨처럼 이 커다란 배터리를 탑재를 하고 있는 그런 아이티 기기들도 꽤 빠르게 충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대략적인 차에 대한 설명은 이렇고요. 지금 이제 계속 차를 소개를 하면서 도심을 주행을 하고 있는데 운전을 해보니까 가장 크게 느끼는 것 중 하나가 생각보다 승차감이 좋다는 거예요. 지티라고 해서 저는 승차감이 좀 안 좋을 줄 알았어요. 일반적인 이브이나인보다는 퍼포먼스를 조금 더 지향하는 자동차이기 때문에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 좀 더 단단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는데, 사실 기존 이브이나인과 큰 차이점을 느끼지 못하겠습니다. 아마 그것 때문인 것 같습니다. 이번 이브이나인 지티 같은 경우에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들어갔어요. 이게 뭐냐 하면은 차 전방에 있는 센서가 초음파를 도로에다가 쏴서 노면의 정보를 읽고 노면의 정보에 따라서 서스펜션이 미리 준비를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지금 저 당장 앞에 과속방지턱이 있다고 한다면은 이 서스펜션이 과속방지턱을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노면을 미리 읽고 미리 대응을 하는 기술을 갖고 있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승차감이 좀 더 좋다고 느끼는 걸 수도 있겠습니다. 아마 스포츠라든지 뭐 지티 모드에서 조금 바뀌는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이 부분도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브이나인 지티는 최고 출력 오백구 마력을 발휘합니다. 오백 마력이라고 하니까 정말 어마어마하죠. 사실 기존의 이브이나인 같은 경우에 한 삼백 마력 내외를 발휘를 했었고, 이렇다 보니까 시승을 할 때 조금은 아쉽다고 느꼈었거든요. 차의 섀시가 워낙에 탄탄하다 보니까 더 받쳐줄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것 같은데 조금 더 차의 출력이 높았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을 정도였으니까요. 그런데 지금 이 오백 마력에 달하는 출력 결코 작은 게 아니지만 지금 스포츠 모드로 놓고 잠시 주행을 시작해 보니까 딱 잘 맞다는 느낌이 듭니다. 부족하다거나 넘친다거나 하는 느낌도 없고 이 차의 섀시가 주는 감각, 이 정도에 걸맞는 아주 이상적인 출력이라고 느껴지는데요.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사 점 오 초 만에 주파를 합니다. 사실 그렇게 놀라운 수치가 아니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테슬라라든지 뭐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라든지 고성능 전기차가 정말 많고 사 점 오 초라는 출력이 내연기관과 비교해도 그렇게 빠른 건 아니니까요. 그런데 삼 톤에 가까운 이 차의 무게를 생각을 해본다고 한다면 충분히 수긍할 수 있는 순간 가속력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지금은 약간의 와인딩 로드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인왕산 쪽에 있는 산길입니다. 뭐 속도를 그렇게 내고 있지 않고 보행자라든지 사람의 통행이 꽤 있는 편이라서 속도를 내진 않고 있는데요. 그래도 차의 움직임은 어느 정도 가늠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뭐 제한속도 범위 내에서 스티어링을 충분히 돌려줘도 차가 어떤 느낌을 주는지를 느끼는 거는 충분해요. 지금처럼 이렇게 다운힐 상태에서 코너가 이어지는 상황에도 차가 특정 부분으로 쏠린다거나 기울어져 가지고 불편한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조금 지금은 깊은 코너를 지나가고 있는데 이곳을 지났을 때도 이 버킷 시트가 몸을 충분히 받쳐줘서 정말 자신감 있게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차를 트랙에서 몰아볼 생각은 딱히 없지만 생각보다 트랙에서도 재밌게 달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재밌는 게 뭐냐면 paddle shift로 조작을 하면은 실제 내연기관차처럼 반응한다는 거예요. 클러스터에 이게 찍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마치 고성능 레이스 카를 타고 있는 것처럼 변속할 타이밍이 됐다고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는 인디케이터가 표시가 돼요. 변속을 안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까요?
어, 이렇게 되는구나. 지금 카메라에 찍혔는지 모르겠어요. 끝까지 변속을 안 하고 있으면은 실제로 마치 fuel cut이 걸린 것처럼 출력이 일정 수준 이상에서 끊깁니다. 클러스터 디자인도 되게 재밌어요. 이 알피엠이 계속 왔다 갔다 움직이고 있다는 거를 시각적으로 보여주면서 정말 내연기관의 느낌을 강조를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스포츠 모드가 아니라 노멀 모드에서 이렇게 조작을 하고 있거든요. 스포츠 모드에서는 훨씬 더 거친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아이오닉 나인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노멀 드라이브 모드에서는 토크 컨버터 타입의 자동 변속기, 그리고 스포츠 모드에서는 이 디씨티의 변속 충격과 비슷한 느낌을 구현했다고 했거든요. 이브나인 지티는 어떤지 좀 궁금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 단이면은 엑셀을 아무리 밟아도 이 이상 가속되지 않습니다. 지금 엑셀을 막 밟고 있거든요. 더 이상 가속되지 않고 마치 fuel cut이 걸린 것처럼 돼 있고요. 엑셀 페달을 밟고 있는 상황에서 패드를 당겨주면은 정말 변속기가 달려있는 자동차처럼 변속 충격을 구현을 합니다. 지금 제가 paddle shift의 반응이 되게 재밌다고 소개를 해드렸는데, 사실 그냥 일반 드라이브 모드에서는 어 뭐 한 팔 단 자동 변속기에 육 기통 엔진 정도 얹은 자동차를 운전하는 것처럼 되게 매끄럽고 부드럽게 움직입니다. 가속 페달을 뗐을 때도 자동 변속기가 달린 차처럼 반응해요. 회생제동이 작동하지 않고 일반적인 자동차의 변속 패턴과 비슷하게 움직여주기 때문에 전기차를 탈 때 난 멀미가 나 하는 분들에게는 굳이 운전의 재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꽤 유용한 기능일 것 같습니다. 이 브이지에스를 잘만 활용한다면은 전기차에 대한 거부감이 없는 그런 훌륭한 기능으로 활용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금은 교통량이 좀 원활해졌기 때문에 스포츠 모드로 바꿨을 때 이 브이지에스의 느낌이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변속 충격이 조금 있네요. 실제로 디씨티와 비슷한 느낌을 줘요. paddle shift를 당겼을 때 디씨티 특유의 살짝 울컥하는 것 같은 그 느낌도 미묘하게 구현을 해놨고요. downshift를 할 때도 일반적인 토크 컨버터 타입의 노멀 설정 때보다 반응이 훨씬 빠릿빠릿하다는 게 느껴집니다. 꽤 디테일하게 구현을 했어요. 정말 재밌는 기능 중에 하나네요. 이 오백 마력에 달하는 차를 놓고서 이 차의 달리기 성능이 어떤지를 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달리기 성능은 얘기 안 하고 이 가상 변속 기능에만 소개를 하는데 좀 혈안이 돼 있는 것 같아서 조금 죄송한 느낌도 들긴 하네요. 지금 교통량이 원활해졌으니까 이 차의 퍼포먼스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생각해보니까 이 차의 배터리 용량을 얘기를 안 했습니다. 이브이나인 지티의 배터리 용량은 구십구 점 팔 킬로와트, 일 회 충전 주행거리는 사백팔 킬로미터입니다. 이브이나인 지티의 배터리 용량이 아이오닉 나인의 이 백 킬로와트급보다는 훨씬 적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에도 이 오백 마력에 가까운 출력을 내는 에스유브이가 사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을 한다는 거, 그런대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저는 충분히 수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이제 교통량이 좀 줄어든 곳으로 왔고, 자 그러면은 이 가속 성능, 이 오백팔 마력에 이르는 가속 성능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스포츠 모드로 주행을 하고 있고 속도를 한번 내볼게요.
순식간이네요. 생각보다 막 진짜 우리가 높은 출력에 너무 익숙해진 건진 모르겠지만 밟으면서 막 와 이거 정말 너무 무지막지해서 무서운데 그런 느낌은 없고 정말 고요하고 안정적으로 그리고 전혀 부족함 없이 아주 빠르게 가속을 해주는 게 인상적입니다. 순식간에 규정 속도에 가까워져 가지고 속도를 많이 못 내겠어요. 이번에는 지티 모드에서 한번 주행을 해볼게요. 지티 모드를 활성화하면은 일단 <laughs> 기본적으로 최대 주행 가능 거리가 줄어들고요. 테마도 지티의 상징색인 라임색으로 바뀌면서 지티 전용 테마가 추가가 됩니다. 이 이번 이브이나인 지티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라고도 해요. 보면은 이 가속 페달의 응답성, 스티어링 휠의 반응, 서스펜션의 감쇄력 이런 걸 수동으로 조절할 수 있다는 것도 게이지로 표시를 해주고 조금 더 훨씬 차를 운전자를 좀 자극하는 테마로 바뀝니다. 지금 속도가 어느 정도 낮아진 상황이고 주변에 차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속도를 조금 한번 높여볼게요. 아, 다르긴 다르네. 아까 스포츠 모드에서 좀 출력에 무뎌진 것 같다는 얘기는 조금 취소입니다. 지티 모드에선 조금 더 훨씬 거칠게 반응을 하네요. 지티 모드에서는 이 자세제어 장치의 개입도 일정 부분 줄어들기 때문에 이렇게 차선을 급격하게 바꾸는 상황에서도 마치 고성능 스포츠카를 타는 것처럼 약간 뒤가 흐를 것 같은 약간의 불안함, 이런 짜릿함을 주는 운전 재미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차선을 바꾸는데 자동차가 너무 급격하게 제가 차선을 바꿨다고 느꼈나 봐요. 차체 자세 제어 장치가 다시 작동을 시작합니다 라고 이 경고등이 들어왔거든요. 이 운전의 재미를 위해서 아주 약간의 허용 오차만 두는 것 같습니다. 주행거리에 대한 부담만 없다면은 <laughs> 저는 매일 지티 모드를 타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을 정도로 응답성도 좋고 너무 재밌습니다. 아까 전에도 말씀드린 것 같지만 이 이브이나인 지티, 그러니까 기존의 이브이나인을 탈 때 아쉽다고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출력이었거든요. 삼백 마력에 달하는 출력이 결코 부족한 게 아니지만 이 덩치 그리고 이 섀시에 잘 짜여져 있는 완성도를 생각하면은 더 높은 출력이라면은 이 차에 충분히 맞는 성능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다. 삼백 마력 중반대가 결코 낮은 출력은 아니지만 이 잘 짜여있는 섀시에 삼백 마력 정도의 출력은 아 약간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제가 시승기에 썼던 기억이 나요. 그런데 이 이브이나인 지티가 정말 딱 맞는 것 같습니다. 프리뷰 서스펜션을 적용을 해서 승차감도 좋아졌고요. 출력도 넉넉해지면서 달리는 재미도 갖췄고, 가상 변속 시스템에 이 전용 테마, 예쁜 시트, 풍부한 편의사양까지, 이런 매력적인 구성을 생각해보면은 비로소 이 이브이나인의 상품이 완성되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사실 출장을 갔다 오면서 급하게 시승을 시작해서 이 차에 대해서 뭘 소개를 해야 되나 뭐 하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단기간에 이 차의 매력에 빠져들게 만드네요. 너무 매력적인 자동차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를 노멀로 돌리고 고속도로 주행 보조를 작동을 시켰습니다. 예전에는 이 스티어링 휠을 꽉 잡고 있으라고 경고음도 보내고 가끔 옆이 비어 있어도 차선을 못 바꿔주고 하는 모습을 보였었는데 이번 이브이나인 지티의 에이치디에이 투는 업데이트가 된 건지 꽤 똑똑하게 반응하네요. 다시 한번 차선을 바꿔볼까요? 부드럽게 차선을 바꿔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까? 아주 부드럽게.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손을 잠깐 떼긴 했지만 이 기능을 작동시킬 때는 손을 잡고 있어야 됩니다. 이 부분 유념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이 주행보조 시스템도 꽤 똑똑해졌고 딱히 흠잡을 게 없는 것 같습니다. <laughs> 아마 이제 올 연말쯤에 제가 이제 속해 있는 기자협회에서 올해의 차를 평가를 하고 테스트를 할 때 트랙에, 트랙에서 차들을 주행을 해볼 텐데 그때 이브이나인 지티를 트랙에서 타보면 또 어떤 느낌일지 개인적으로 너무 벌써부터 기대가 돼요. 사실 카니발 같은 미니밴을 얘기하면서 아빠들의 드림 카, 아빠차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이브이나인 지티는 이 공간도 넉넉하면서 운전의 재미까지 챙길 수 있다는 점에서 진정한 아빠들의 드림 카가 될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오늘 출장을 갔다 오는 길에 급하게 촬영을 한 거기 때문에 차에 대해서 좀 이렇게 풍부하게 소개를 못 해드렸을 수도 있어요. 자세한 부분은 제가 좀 더 충분히 시승을 해보고 저희 홈페이지에서 시승기로 자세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른 자동차 소식으로 인사드릴게요. 저 지금까지 오토타임즈 박홍준이었습니다.